시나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막대가 네 개인 날. 무슨 날인지 알아? 바로 빼빼로데이야. 좋아하는 친구와 가족들에게 빼빼로를 선물하는 날이지. 그렇다면 내가 누구겠어? 빼빼핑이야. 시나놀자가 만든 패러디 티니핑이지. 빼빼로데이를 맞이해 프린세스 티니핑들이 빼빼로를 각자의 스타일로 만들었대. 누가 누가 잘 만들었는지 같이 보자. 핑크색의 너무너무너무 예쁜 빼빼로야. 찐핑크의 하트 모양 초콜릿들이 붙어있네. 다들 누가 만들었는지 딱 짐작이 가지? 역시 팬시 하츄핑이었어. 하트 하트에서 너무나 사랑스러운 팬시 하츄핑 빼빼로 한번 먹어볼게. 딸기 맛이구나. 딸기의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 혀끝으로 느껴져. 한 입 더 먹어야지. 초록색의 빼빼로네. 그런데 빼빼로에 장미꽃 장식이 있어. 정말 특이한 생김의 빼빼로네. 장미 장식이라면 이슬핑이겠지. 내 말 맞지? 역시 이슬핑이었어. 이슬핑의 화관을 떠올렸지. 이슬핑 빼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장미, 진짜 장미였잖아. 장미를 빼서 다시 먹어볼게. 퇴퇴퇴. 이게 무슨 맛이니? 맙소사, 장미 이파리 맛이라고? 미안해. 더는 못 먹을 맛이야. 핑크와 보라가 세로로 반이 갈라진 빼빼로네. 이렇게 만들기 꽤나 힘들었겠는데? 누구의 빼빼로지? 신화 친구들은 알겠어? 쿨쿨핑이었구나. 그렇네. 색의 조합이 쿨쿨핑의 머리카락색 조합이었어. 일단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이거 무슨 맛이냐? 아주 밋밋한 맛인데. 잘 모르겠네. 핑크는 비트 맛이고 보라는 가지 맛이라고? 쿨쿨핑, 미안해. 못 먹겠어. 색이 정말 예쁜 빼빼로네. 하늘색에서 보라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 뭐지? 빼빼로 맨 위에 뭔가가 있어. 사뿐핑이지?
역시나 사뿐핑의 빼빼로였어. 하늘색과 연보라라? 무슨 맛일지 정말 궁금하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주 아주 달콤해. 바로 바로 솜사탕 맛이구나. 달콤해 달콤해. 다 먹어버릴래. 이건 어느 프린세스 티니핑의 빼빼로지? 다른 빼빼로들과는 확실히 다른 모양이야. 꽈배기 모양인 것 같지? 정말 누구 것일까? 실크핑이었다니. 빼빼로 색을 보고 짐작했어야 했는데 꽈배기 모양은 실크핑에 닿은 머리 모양이었어. 고구마 맛이구나. 왠지 고구마랑 빼빼로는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맛은 좋네. 초록색의 빼빼로네. 빼빼로 맨 위에 동그라미 두 개가 붙어있어. 살짝 밑에는 흰색의 코수염 같은 장식도 있고. 누군지 알겠지? 맞아 맞아. 깨굴핑이야. 빼빼로랑 깨굴핑이랑 닮았구만. 초록색이라면 과연 어떤 맛일까? 뭐지 이 맛은? 살짝 쓴 야채 맛인데. 뭐라고? 미나리 맛이라고? 아니, 빼빼로를 미나리 맛으로 만드는 건 생전 처음 본다. 더 먹기를 거부하겠어. 색이 아주 다양한 빼빼로네. 노랑 민트, 빨간 검정, 다시 민트, 다시 검정. 누구의 빼빼로일까? 이런 색 구성에 이유가 있을 텐데. 젠틀핑 빼빼로였니? 이제 보니깐 빼빼로의 색 구성이 딱 젠틀핑이었구나. 맛은 어떨지 한번 볼까? 으악, 왜 이렇게 매워? 노랑 부분은 겨자 맛이고 민트색은 와사비 맛이었어. 빨강은 설마 매운 고추맛? 오마이 가스레인지. 진짜였어. 매워 매워. 그만 먹을래. 아주 노랑노랑한 빼빼로네. 빼빼로 끝을 봐봐. 파랑의 예쁜 리본 장식이 있어. 어느 프린세스 티니핑이 한 머리띠랑 똑같네. 그래. 바로 차밍핑의 머리띠랑 똑같아. 리본은 먹을 수 없으니깐 떼어내고. 노랑은 무슨 맛일까? 아우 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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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네. 뭐라고? 레몬 백 퍼센트로 만들었다고? 신 걸 좋아하지만 이건 너무 셔. 더 못 먹겠어.
연두 노랑 빨강, 신호등이 컨셉인 빼빼로인가? 연두 노랑 빨강이 상징인 프린세스 티니핑이 누가 있지? 너희들은 알겠니? 그렇구나. 뽀니핑이 있었구나. 뽀니핑이 떠오르지 않았네. 뽀니핑 빼빼로는 과연 맛이 있을까, 없을까? 일단 연두는 사과 맛이고 맛있네. 노랑을 바나나 맛이네. 이것도 맛있군. 빨강은 수박 맛이고만. 맛있어 맛있어. 완벽한 종합 과일 맛이야. 이건 딱 봐도 누가 만든 빼빼로인지 알겠네. 신화 친구들도 다들 짐작했지? 색도 색이지만 여기에 있는 장식을 보면 말이야. 아름핑 반가워. 너를 닮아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운 빼빼로야. 과연 맛도 아름다우려나? 오액, 이거 먹는 거 아니었니? 퇴. 오호, 맛은 엄청 좋은데. 복숭아 맛이네. 복숭아의 향이 너무 좋아. 한 입 더. 한 입 더. 시원한 파랑색 빼빼로가 나왔네. 파랑이라? 위에 있는 노란색 오리를 보니깐 누군지 딱 감이 왔어. 뽀득뽀득, 뽀득핑이지? 역시 뽀득핑이 맞았어. 오리는 초콜릿이지? 먹어도 되는 거 맞지? 파랑색 빼빼로 어떤 맛일까? 이온 음료수 맛이구나. 맛있는데. 한 입 더 먹어야겠다. 한 입 더 먹어볼까? 이런 이런, 큰일이야. 핑크색 초콜릿이 녹았나봐. 초콜릿이 아래로 흘러내렸어. 휴지 휴지. 아니네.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구나. 롱롱핑, 정말 잘 만들었어. 너의 헤어스타일과 정말 닮은 빼빼로야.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니. 핑크라서 복숭아 맛이라고 예상했는데 자몽 맛이었구만. 맛있구만. 또 먹어야겠군. 맙소사. 이렇게 생긴 빼빼로는 난생 처음 봐. 완전 혁신적이야. 뭘 표현한 빼빼로일까? 살짝 멀리서 보면 마이크 같기도 하고. 황금 마이크가 소품인 트로핑이 만든 빼빼로였구나. 황금 마이크를 제법 잘 표현한 것 같네.
달다 달아. 이 색은 과연 무엇으로 만들었을까 궁금했는데 달고나 맛이었구나. 달다 달아. 검은색의 빼빼로네. 역시 빼빼로는 검은색이지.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검은색이 없었구나. 빼빼로 위에 고양이 귀 같은 게 있네. 고양이 귀라서 야옹핑일 거라고 진작에 예상했지. 야옹핑이 만들 빼빼로는 과연 초콜릿 맛일까? 오리지널 빼빼로 맛이네. 거기에 노랑의 새콤한 레몬 맛이 살짝 들어가서 새콤달콤하니 맛있다. 또 생전 처음 보는 빼빼로가 나타나셨네. 칼을 표현한 거지? 어떻게 빼빼로로 칼을 만들 생각을 했냐? 만들기도 힘들었겠다. 장난감 칼이 소품인 샤르핑의 빼빼로였구나. 정말 대단하다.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니? 먹기 아까워. 초콜릿이 많아서 아주 달고만. 한 입 더는 못 먹겠다. 너무 달아서 많이 못 먹겠어. 이건 또 뭐지? 웬 빼빼로 모양이 이 모양이야. 하트가 위아래로 두 개가 있네. 이건 도통 누가 만든 건지 잘 모르겠다. 그렇구나. 빼빼로가 화살 모양이었어. 큐핑 소품인 화살이야. 아기 티니핑 빼빼로 먹어봐야지. 포도 맛이네. 맛있어 맛있어. 포도의 진한 맛에 반해버렸어. 또 먹어야지. 파란색의 빼빼로인데 특이하게 어떤 모양의 초콜릿들이 박혀있네. 무슨 모양이지? 보자. 구두 모양이었구나. 그렇다는 건? 역시 구두를 신는 슈슈핑이 만든 빼빼로였구나. 구두를 얼마나 사랑하면 빼빼로에도 넣었니? 예상한 맛이야. 바로 바로 블루베리. 중간중간 초콜릿이 씹혀서 더 맛있구만. 위에는 하늘색이고 아래는 하얀색인 빼빼로네. 하늘색과 하얀색이 조합인 프린세스 티니핑이 있었나? 생각났다. 스노우핑. 봐봐. 스노우핑이라고 했지? 귀여운 스노우핑, 빼빼로 맛있게 만들었겠지? 한번 먹어볼게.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그렇다. 캔디바 맛이야. 소다와 우유의 정교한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마지막 빼빼로가 나왔는데 뭐지? 스노우핑 빼빼로가 한 번 더 나왔네. 가 아니잖아. 여기 작은 날개 장식이 있는 빼빼로네. 하늘색과 하얀색의 조합인 프린세스 티니핑으로 나비핑을 입고 있었네. 미안해. 일단 먹어보자. 뭐니? 맛도 똑같잖아. 누가 뺏긴 거야? 아무튼 맛은 있으니깐 한 입 더 먹어야지. 이렇게 프린세스 티니핑들이 만든 빼빼로들을 모두 만나봤어. 정말 다들 특이하게 만들었구만. 너희들은 이 중에서 누가 만든 빼빼로를 한번 먹어보고 싶니? 빼빼로데이라고 빼빼로 너무 먹지는 마. 치아 썩으니깐. 양치 꼭 하고.
신나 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